야곱은 20년 전에 가나안 땅을 떠났습니다. 형 에서의 눈을 피하여서 도망한 거지요. 탈출했습니다. 그리고 하란 땅에서 20년 동안 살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시고 보호해 주심으로 두 아내를, 또 두 여종을, 또 11 아들을, 한 딸을, 그리고 엄청난 재산을 갖게 되어지고 20년 만에 다시 밧단아람 또 이 하란 땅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이 모습들이 오늘 본문 가운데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야곱의 인생은 20년 전에도 도망자로 나왔고 지금도 하란 땅에서 도망자로 탈출하고 있는 거예요. 별명을 붙인다면 도망자. 너무 안타깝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으로 가는 거, 이거 원칙이잖아요. 뜻이고 섭리잖아요. 그래도 불구하고 탈출하는 것은, 도망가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것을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지요. 오늘 본문의 배경은 마치 출애굽 과정에서 하는 내용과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처음에 야곱이 이 가나안 땅을 떠나게 되어지고 또 이 하란 땅에 들어갈 때 한 달 동안 모두가 다 함께 즐거워하고 환영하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러나 20년 동안 속임을 많이 당하면서 큰 고통을 많이 당했습니다. 하지만 20년 후에 어마어마한 재산을 갖고 나오는 거예요. 야곱의 12 아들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들 모두가 70명이 여러분 애굽 땅에 내려가지 않습니까? 기근 때문에 처음에는 요셉이 총리였기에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 근데 애굽의 왕이 이 요셉을 모르는 왕들이 세워지는 거예요, 애굽에서. 그래서 그들은 430년 동안 엄청난 큰 고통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나올 때는 장정들만 60만 명이 되어지는 엄청난 또 보석과 함께 그리고 이 출애굽을 하는 이 아름다운 모습들이 있는 거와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 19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때에 라반의 양털을 깎으러 갔으므로 라헬은 그의 아버지의 드라빔을 도둑질하고. 이제 양을 치는 사람들은 1년에 한 번씩 양털을 깎는 시기가 옵니다. 그러니까 추수 때지요. 그때가 되어지면 동네 모든 사람들이 함께 다 모여서 장정들이 수십 명이 함께 하루 종일 털을 깎아요. 보통 한 일주일, 많으면 한 달까지도 이렇게 양털 깎는 그 모든 동네에 잔치고 축제를 벌리는 거예요.
자, 라반은 모든 식구들을 데리고 다 양털 깎는 잔치를 하러 다 떠났어요. 3일 길을 간 곳에 떠났어요. 그리고 야곱과 야곱의 가족들은 데리고 가지 않았어요. 그때를 틈을 타서 야곱이 이제 온 가족들과 함께 탈출하고 도망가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의 아내였던 라헬이 그냥 가지 않고 뭘 하나 가져가요. 뭘 가냐면 드라빔을 가져요. 드라빔. 아버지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 라반의 재산 목록 1호, 가장 애지중지 여기는 그냥 수호신 같은 이 드라빔을 훔쳐서 이 라헬이 숨기고 도망가는 거예요. 누구도 몰라요. 야곱도 모르고 레아도 모르고 종들도 몰라, 아무도 몰라요. 하나님과 라헬만 알겠지요. 드라빔 바로 이런 것이지요. 드라빔은 작은 것은 요만하지만 큰 것은 사람 크기만한 거라고 합니다. 드라빔은 보통 한 세 종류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인식하고 있는데, 그 첫 번째는 가정을 지키는 가정 수호신이다. 그래서 이 드라빔을 붙잡고 있으면 이 가정이 복을 받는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 라반은 이 가정의 수호신 같은 이 드라빔을 꼭 붙잡고 있었어요. 뿐만 아니라 이 드라빔은 자녀를 많이 낳게 한다, 자녀 생산을 위해서 축복이 된다라고 그들은 믿었어요. 그래서 드라빔을 붙잡으면 아이를 낳을 수 있는, 뿐만 아니라 이 드라빔을 붙잡고 있으면 아버지의 재산을 상속받을 수 있는 이 특권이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라반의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라헬도 아이를 지금 요셉만 낳잖아요. 그러니까 더 아이를 낳고 싶잖아요. 요셉의 이름의 뜻이 아들 하나 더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드라빔을 훔쳤어요. 그리고 혹시 아버지가 죽으면 아버지의 모든 재산을 야곱에게, 자신에게 갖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드라빔을 훔쳐서 도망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라헬이 이 정도의 신앙이, 라반도 신앙이 이 정도예요. 정말 혼합주의지요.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섬기는 사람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여러분, 가정을 지키고 자녀의 축복이 되어지고 여러분 인생을 여는 것은 드라빔이 아니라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자, 21절부터 계속 볼까요? 그가 모든 소유를 이끌고 이제 강을 건너 길르앗산을 향해서 나가는데 도망한 지 3일 만에 야곱이 도망한 것을 라반에게 들킨지라. 자, 하란 땅을 떠나서 열심히 달려가는데 10일 만에, 열흘 만에 가나안 산지까지 왔어요. 길르앗 산지까지 왔어요. 굉장히 빨리 온 거예요. 400km가 넘는 거리를 여러분 아내들 또 종들 가축들을 다 데리고 그 먼 거리를 10일 만에 쫙 간 거예요. 근데 이 라반은 이제 어떻게 알았냐? 3일 후에 알은 거예요. 그러니까 3일 후에 출발을 했는데 7일 만에 따라잡은 거예요. 7일 만에.
왜냐면 여기는 이제 남자 장정들만 출발한 거고, 여기는 이제 아내들, 여기 또 가축들 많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10일 만에 온 길르앗 산지에 라반은 오자마자 이렇게 쫓아간 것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놀랬겠어요. 라반이 3일 만에 집에 딱 와보니 집이 텅텅 빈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이럴 수가 있나? 아니, 야곱이 나를 이렇게 속이다니 이럴 수가 있나? 얼마나 원통했겠어요. 그리고 그가 더 원통한 것은, 드라빔 있을까? 집에 딱 들어왔는데 드라빔이 없는 거예요. 이게 더 화가 난 거예요. 왜? 라반의 인생의 드라빔은 절대적이었거든요. 선택이 아니에요. 재산 목록 1호가 드라빔이니까 드라빔 없는 사실을 보고 집합! 하고 남자들 종들만 딱 모아서 우리 가자! 드라빔 찾아야 돼. 내 딸들 찾아야 돼. 그러더니 막 추격하고 야곱은 뭐 돌아오는지 안 오는지 뭐 아무도 모르지 그냥 계속하게 열심히 열심히 가고 있는 것이에요. 23절 말씀 볼까요? 라반이 그의 형제를 거느리고 7일을 쫓아가 길르앗산에서 그에게 이르렀더니, 7일 만에 따라온 거예요. 10일 만에 간 거리를 7일 만에 달려온 거예요. 얼마나 화가 났으면 막 잠도 안 자고 막 왔을 거예요. 그러니까 7일 만에 따라왔지요. 왜 3일 후에 출발했냐면 이 라반이 계획을 세웠잖아요. 어떤 계획이요? 이 양들이 야곱에게 한 마리도 가지 않기 위해서 3일 떨어진 곳에서 양을 치고 있었어요. 거기서 양털 깎는 일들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덫을 놨는데 야곱 망가뜨리려고, 근데 자기가 덫에 걸린 거고 만 것이죠. 그래서 3일 후에 알게 됐다는 것이에요. 자, 이제 길르앗 산지까지 왔어요. 근데 언제 도착하면 밤에 도착한 거예요. 밤에. 자, 여기는 야곱의 일당 다 무리가 있어요. 이제 라반이 여기까지 딱 왔어요. 근데 여기서 이 라반이 어떤 마음을 갖냐면, 오늘 자고 내일 아침에 쳐들어가서 해를 끼치고 죽이자, 이런 마음이 딱 든 거예요. 그래서 가장 가까이 갔을 때 잠을 잔 거예요. 잠을 잔 거예요. 여러분, 그 잠을 잔 것이 하나님의 섭리고 하나님의 뜻인 것이에요. 하나님이 야곱을 지키기 위해서 라반에게 이미 지금 이 시간에 밤에 꿈속에 나타나는 모습이 오늘 본문 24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밤에 하나님이 아람 사람 라반에게 현몽하며 이르시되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나님이 야곱을 지키기 위해서 야곱에게 나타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야곱을 지키기 위해서 라반에게 나타난 것이에요. 신기하지 않아요? 라반에 나타나서 뭐라 그러냐? 라반, 너 야곱 건드리지 마.
너 야곱에게 뭐 옳으니 그르니 뭐 맞니 안 맞니 따지지 마. 따지지 마, 말하지 마, 혼내지 마, 건드리지 마. 털끝을 건드리면 너 가만 안 둘 거야. 이런 음성을 만났으니 라반이 어떻게 여러분 야곱에게 함부로 막 대할 수가 있겠습니까? 내 기준에 내가 맞고 틀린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서 맞아야 맞는 거고, 하나님의 보시기에 말씀에 맞아야 틀린 거고, 맞는 거고 맞는 거고 틀린 거 틀린 것이에요. 이해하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라반은 지금 여러분 이 막 혼합주의로 막 드라빔도 섬기고 하나님도 섬기고 막 있으니 얼마나 하나님이 나타났으니 얼마나 긴장하고 두렵겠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똑바로 만나지 못한 사람들이 하나님 만난 사람을 괴롭히는 거예요. 하나님 만난 사람들을 이렇게 막 못살게 굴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지금 야곱은 두려움에 있어요. 야곱을 왜 지금 라반이 쫓아왔잖아요. 물불 안 가리고 막 10일길을 7일 만에 막 추격해 와갖고 야곱, 이 야곱, 이 야곱 내가 죽여버릴 거야. 너희 그럴 수가 있어? 내 재산을 훔쳐가다니, 내 드라빔 훔쳐가다니, 너 그럴 수 있어? 이게 위기의 순간이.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야곱 편이 되어주시고 야곱과 함께 하시고 야곱을 축복하시고 야곱의 은혜를 주시고 라반을 막아 주셨습니다. 자, 이제 라반이 이 야곱을 죽이려고 하고 해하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나타난 거라, 라반에게. 그러니까 라반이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오늘 본문 26절에 나와 있습니다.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속이고 내 딸들을 칼에 사로잡힌 자 같이 끌고 갔으니 어찌 이같이 하였느냐. 야곱, 너 왜 내 딸들을 속였어? 왜 나를 속였어? 왜 내 딸들을 칼로 유인해서 너 칼로 강압적으로 강도같이 내 딸들을 왜 끌고 갔어? 여러분, 지금 라반의 말이 맞아요? 틀려요? 틀리지요. 여러분, 야곱이 레아와 라헬을 칼 들고 강도같이 너 안 가면 또 안 따라오면 죽여, 이렇게 끌고 갔나요? 아니요. 설득했지요. 동의를 얻었지요. 그들이 기쁨과 자원하는 마음으로 출발했잖아요. 그건 말이 안 맞는 거잖아요. 지금 다 자기 견해로 말하는 거잖아요. 너 왜 나를 속여? 여러분, 누가 속였지요? 서로 속고 속이는 모습들이에요. 다 속임의 전문가들이잖아요. 라반, 뭐 야곱, 뭐 별 다름이 없어요. 그런데 이 라반은 자기 중심으로 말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라반은 계속해서 야곱에게 말합니다. 너 왜 나 속였어? 너 왜 칼들을 유업해갖고 내 딸들을 왜 데리고 갔어? 그게 아닌데 말이에요. 그리고 또 뭐라 그러냐면 계속해서 28절 28절 보면 너 나에게 진작 말을 했으면 내가 너 노래를 불러줄 텐데, 잔치를 벌려줄 텐데, 풍악을 울려줄 텐데, 뭐 축제를 열어줄 텐데, 내가 여비도 줄 텐데. 정말 그럴까요? 말은 번지르하게 다 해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지키지 않는 거 우리가 잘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더 많이 속인 사람은 사실 야곱이 아니라 라반이었던 사실들을 알 수. 29절 말씀이에요. 너를 해할 만한 능력이 내 손에 있으나, 그러니까 내가 너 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해하려고 왔다는 거예요. 내가 너 죽이려고 왔다는 거예요. 너 이럴 수가 있냐? 내 마음을 아프게 하고 내 드라빔을 빼앗아 내가 참을 수 없어 내가 죽일 거야. 그런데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라반은 자기 하나님도 아닌 거예요. 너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어젯밤에 나에게 나타나셔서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아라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야곱은 얼마나 두려웠겠어. 라반이 여기까지 쫓아오다니, 라반이 이렇게 빨리 쫓아오다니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거예요. 안 잡히려고 열심히 도망왔는데, 근데 그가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야곱의 하나님이 어젯밤에 나에게 나타났어. 너 해하지 말라고 하셨어. 이렇게 말하니까 야곱은 하나님이 하셨구나, 하나님이 하셨구나, 하나님이 하셨구나, 하나님이 하셨구나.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기까지 오신 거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에요. 내가 잘 몰라도 여러분, 뭐 라반이 추격을 해오고 우리 주위에 질병이 추격해오고 우리의 뭐 나쁜 것이 어려움과 고난과 역경이 막 추격해와도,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우시고 막아주시고 붙잡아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다 주께서 역사해 놓고 있는 거예요. 길을 열어놓고 있는 거 얼마나 감사해요. 그 은혜 가운데가 살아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30절 말씀입니다. 이제 너는 네 아버지 집을 사모하여 돌아가려는 것은 옳거니와. 그러니까 이제 나와서 고향 땅으로, 아버지가 있는 곳으로, 약속의 땅으로, 가나안 땅 가는 건 내가 괜찮다. 하지만 너 야곱 어찌 내 신을 도둑질했느냐. 그러니까 여러분, 라반은 드라빔을 자기의 무엇으로 섬기고 있다고요? 신으로 섬기라. 이런 신발 신이 아니고, 어려우면 드라빔, 오 드라빔, 오 드라빔, 오 드라빔. 혹시 여러분 그런 분 없어요? 막 힘들고 어려우면 부적 쳐다보고. 혹시 여러분 집안에 이렇게 명주 실로다가 명태 묶어놓고 달아놓으신 분 혹시 안 계세요? 어떤 분은 막 자랑하면서 오늘의 운세, 참, 오늘은 잘 풀릴 날, 막 그런 걸 막 이렇게 막 보내더라고. 여러분, 말씀을 읽으세요. 막 운세 그런 거 보지 말고, 내가 몇 년생이더라 뭐 그러지 말고.
여러분, 말씀으로 인도받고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이 라반은 지금 드라빔을 나의 신으로 섬기고 있는 거예요. 그거 붙잡으면 모든 게 다 될 줄 알고, 그거 붙잡으면 가정도 평안하고, 그거 붙잡으면 물질도 들어오고, 그거 붙잡으면 자손도 잘 되고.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드라빔이 우리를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 라헬이 신앙이 이 정도예요. 여러분, 라반의 신앙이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절대 주권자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이 드라빔 자꾸 붙잡고 있고 의지하고 있고 그거 훔치고 있고. 여러분, 가정을 지키는 건 주님이잖아요, 주님. 자, 33절부터 이제 라반이 믿지 못하는 거예요, 야곱의 말을. 내가 야곱의 장막을 뒤지겠다. 샅샅이 뒤지겠다. 내가 자 봐요. 라반이 이제 그 야곱의 집안의 사람들을 장막을 뒤지기 시작하는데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누가 도둑놈일 가능성이 높은 사람을 먼저 뒤지는 거예요. 자, 라반이 첫 번째 누구의 장막을 뒤져요? 야곱. 두 번째 레아. 세 번째 여종. 그러니까 여러분, 라헬은 늘 사랑만 받았어. 아버지에게 사랑받고 남편에게 사랑받고. 그런데 이 라헬이 훔쳐간 것을 상상도 못하는 거예요. 상상도 못하는 거예요. 너는 아니겠지. <laughs> 예쁜 딸 너는 아니겠지. 예쁜 딸 너는 아니겠지. 여러분, 예쁜 딸 너는 아니겠지. 그 사람이 여러분 사고 치는 거 알죠? 여러분, 그 라헬이 아버지를 속여요. 아버지가 속임의 왕인데 딸이 아버지를 속이고요. 아버지가 도둑인데 딸이 아버지의 것을 도둑질하고요. 아버지가 제일 중요하게 하는 드라빔, 그것을 훔치는 사람이 여러분 요셉의 아버지입니다. <laughs> 요셉의 어머니입니다. 라헬 말이죠. 자, 34절. 자, 이제 야곱 장막 들어갔는데 없는 거예요. 레아 장막 들어갔는데 없는 거예요. 여종들 빌하와 실바의 장막 들어갔는데도 없는 거예요. 다 없어. 도 없네. 라헬에 그냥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라헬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드라빔을 가져 이제 낙타 안장에다가 자기 그러니까 신을 깔고 앉은 거죠. 드라빔을 깔고 앉은 안장 밑에다가 숨겨놓고 그 위에 앉은지라. 라반이 그 장막에 들어가서 찾아지 못하는 거예요. 35절에 라헬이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내가요 지금 이렇게 좀 그래요. 성경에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 이해해 주세요. 자, 그래요. 그래서 내가 일어나서 내가 아버지를 영접할 수가 없어요. 아버지 좀 이해해 주세요.
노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라반이 둘쳤다 그냥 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이렇게 그 피는 또 부정한 것으로 알았거든요. 그래서 그 때가 되어지면 사람에게 접근하거나 만지거나 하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멀리서. 그러니까 결국 라헬은 거짓말하는 거지. 지금 거짓말. 그 시기가 아니라도 불구하고 그 시기라고 말을 하고 숨겨놓고, 그리고 라반은 쭉 하다가 그냥 나가고 만 것이죠. 라헬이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 라헬이 요셉의 어머니 라헬이에요. 이렇게 속이고 이렇게 거짓말하고. 그러니까 이제 다 찾았는데 드라빔이 안 나왔으니 이제는 갑이 라반이 아니라 갑이 야곱이 된 거예요. 봤잖아요. 삼촌 나를 의심해요? 나 그럴 수가 있어요? 도리어 30 계속 이제 8절 9절 계속 보면 라반에게 촉구하고 있는 이 야곱의 모습, 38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 20년을 외삼촌과 함께 하였거니와 외삼촌의 암양들이나 암염소들을 낙태하지 아니하였고, 낙태, 여러분 낙태하면 안 되죠. 생명이니까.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야곱이 양들을 얼마나 정성 들여 돌보았으면 이 양들 가운데 임신을 딱 하면 중간에 낙태한 양이 한 마리도 없을 정도로 야곱은 양들을 지극정성으로 섬기고 돌보고 있었던 거예요. 뿐만 아니라 내가 양떼의 숫양을 내가 먹지 않았다는 거예요. 내가 잡아먹거나 내가 욕심을 부리거나 내가 그거하고 팔거나 내가 유익을 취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다음, 또 물려 찢긴 것이 있다면, 혹시 이제 양들을 이렇게 관리하다 보면 사자나 늑대나 또 뭐 곰이나 이렇게 올 거 아니에요. 또 강도들이 또 도둑들이 빼앗아 가기도 했을 거고. 근데 물려 찢긴 것은 내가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지 아니하고 찢긴 거는 내가 갖는다. 라반 거는 온전한 거 준다. 낮에는 도둑을 맞았는지 밤에 도둑을 맞았는지 외삼촌은 그것을 내 손에서 찾았으므로 내가 스스로 그것을 보충했다는 거예요. 참, 얼마나 지극정성으로 라반을 섬겼어요, 야곱이. 왜? 라반의 재산 줄어들까 봐 막 채워넣고 있는 이런 모습들. 다음, 이와 같이 내가 20년 동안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낮밤 가리지 않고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와 잠잘 겨를도 없이 내가 라반의 양들을 위해서 얼마나 수고했는지 아시잖아요. 그런데 나를 도둑으로 몰아요, 외삼촌이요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도리어 라반은 야곱에게 10번이나 속였다고 40절 말씀이 말하고 계셨나요? 10번 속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라반은 자꾸 야곱을 속이는데 하나님은 야곱의 손을 들어주시고 야곱의 재산을 불어나게 하시고 야곱이 잘되게 하시고 하나님 이름이 드높이게 하시고. 자, 42절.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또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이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였더라면 외삼촌께서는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 보내셨으리라마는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구나라는 사실들을 야곱이 알고 라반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20년 동안 삼촌은 나를 계속 속였지만 하나님은 막아주셨습니다. 그리고 내 인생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정말 고생한 거, 내가 수고한 거, 주님 나를 이것을 다 보셨습니다. 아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젯밤에 라반에게 나타나셔서 책망하신 것이에요. 뭐라고요? 선악간에 따지지 말아라. 그리고 야곱 건드리지 말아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주를 위해서 헌신하는 것, 정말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을 찾고 의지하고 기도하고 섬기고 봉사하고 헌신하는 이 모든 것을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아십니다. 주님은 보십니다. 반드시 주께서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함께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람하고 싸우지 마세요. 사람하고 싸우지 마세요. 하나님이 아시고 있고 보시고 있고 함께 하시고 있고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주께서 도우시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재판장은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자기 견해로 자기가 옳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하늘의 재판장 유일하신 정확하신 하나님 아버지만이 온전하신 재판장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1만 달란트를 탕감받았는데 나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하지 못한다면, 그들을 저주하고 심판하고 이렇게 판단한다면 주께서 기뻐하지 않겠지요. 여러분 인생 가운데 드라빔은 없습니까? 내가 드라빔이 있는지 없는지를 어떻게 아냐면, 여러분이 무엇인가를 잃어버렸을 때 그럴 수 있지, 그러면 드라빔 아니에요. 그런데 뭐 하나 잃어버린 것 때문에 막 잠 못 자고 막 안달복달하고 막 미치겠고, 그러면 그게 드라빔이에요. 여러분, 무엇이에요 그게 도대체? 그게 신앙, 신앙. 그 믿음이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도 섬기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만 섬기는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위기가 많이 있을 거예요. 또 앞으로도 위기가 많이 또 찾아올지도 몰라요. 평생 그럴지도 몰라요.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 지켜주신다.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신다. 내가 정말 한눈 팔지 않고 주님께 집중하고 주님 바라보고 나간다면 주께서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줄로, 갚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